Nice shot.
Nice shot. 아직 행운의 숫자 3개를 안 적으셨다고요? 빨리 여러분들 지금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무려 10만원짜리 상품권이 나갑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되게 행복한 순간을 <laughs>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옆에 두 개의 지금 렉서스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하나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2019년도에 출고된 85,000km 탄 렉서스 ES300H 7세대 모델입니다. 럭셔리 아니고요. 럭셔리 플러스 등급 차량이 되겠고요. 요거 차량 같은 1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여성분이 타셨다고 하네요. 자, 옆에 보이는 차량, 예. 요것도 색깔 약간 이게 소니 실타님, 소니 티타늄 그 색상이더라고요. 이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역시 비슷합니다. 요거는 지금 보시는 게 2020년 한 연식이 1년씩 높네요. 키로수는 같습니다. 8만 킬로고요. 렉서스 ES300H 7세대 Executive 차량이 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요. 이것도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맞네요. 제가 소닉 티타늄 색상이요. 소닉 티타늄. 예. 부르르. 이게 말이 조금 어렵죠? 소닉 티타늄. <laughs> 네. 근데 개인적으로 피디님 같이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어떤 게 색상이 조금 더 괜찮으세요? 피디님?
저는 요거요.
소닉 티타늄? 저는 요거. 그럼 이거 할래. <laughs> 이것도 내 맘이니까. 제가, 근데 이게 대한민국에서는 이게, 일단은 요 색상이 조금은, 예, 고급집니다. 이게 컬러마다 좀 다양하긴 한데, 이것도 이뻐요. 이거 뭐 여러분들 그냥. 근데 가격대가 이게 조금 더 비싸. 4,800만 원대고, 예, 요게 조금 더, 뭐 거의 뭐 4천만 원대라 두 개 비슷하긴 한데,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둘 다 참 좋습니다. 두 개 다 해서 하루는 요거, 하루는 요거 이렇게 딱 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왜 미친 짓이냐고요? 예, 그죠. 어떤 세상에는 어떤 사람들이 미친 인간들이 사는지 꽤 존재합니다. 예, 그죠. 이게 딱 두 개를 같이 놓고 보니까 되게 흐뭇하다, 그죠?
아, 진짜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 렉서스 제가 전편에 ES 6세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런 얘기 제가 드렸어요. 여기 옆에 또 적절한 또 얘가 있네요. 야, 여러분 타이칸입니다. 예, 타이칸 전기차 얼마일 것 같으세요?
한 1억 넘지 않을까요?
그죠, 1억 넘죠. 2억 가까이 됩니다. 2억 가까이, 요즘 그란투리스모 같은 경우도 거의 2억 가까이 되는데, 자, 전기차 요거 키로수가 일단은 200km? 300km? 이거밖에 안 됩니다. 뭐 이게 전비 주행에 대한 거가 이제 영상이 제가 좋아하는 그 모트라인이라는 유튜버에서 총 14대를 가지고 테스트한 게 있어요. 뭐 아이오닉, EV6죠. 그 다음에 테슬라 3 모델 Y, 타이칸, QS, 그리고 이제 iX, 이제 BMW죠. 그 다음에 폭스바겐 ID, 전기차 웬만한 것들 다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 중에서 1등 차가 뭐였게요?
EV6.
아닙니다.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테스트는 그런 거였어요. 이제 그렇게 레이싱하는 서킷 있죠. 서킷에서 160km로 계속 달리는 거예요. 완충한 다음에 완전 완전 충전한 다음에 건데 1등은 벤츠의 EQS 450 플러스였습니다. 그 다음에 2등도 EQS 350 플러스가 1, 2등을 다 차지했고요. 의외로 우리 한국 차들은 조금 부진했어요. 아이오닉하고 이제 그 다음에 EV6가 조금 살짝 좀 실망스러운 그런 게 좀 있긴 했는데, 어쨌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상품을 살 때는 이렇게 뭐 물론 2억 주고 전기차 새롭죠, 신비롭죠, 또 타기 너무 좋죠. 예, 너무 새로 미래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아직까지 내연기관이 조금 더 타셔야 될 때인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렉서스 요거 한 대 딱 집안에 일단 요거는 보자마자 어떤 느낌이 들죠? 고급스럽다라는. 자, 이거 한번 다시 보여주죠. 이게 솔직히 여러분들 진짜 저 여러분 저하고 둘이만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솔직히 마음속으로 이거 포르쉐 마크 빼면 없잖아. 좀 오졌다. 그리고 안에 들어와서 보시면 아, 일단 이거는 뭐 이건 이런 이거, 아, 네, 저 같이 비교해드리고 싶은데 이거 지금 보이십니까 이거? 이게 약간 크롬이에요. 크롬인데 약간 아, 이거 무슨 말을 하기 어려울 정도 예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진짜요.
실내 진짜 더 대박입니다. 아까 ES 6세대에서 감동이 끝나기도 전에 얘가 또 이렇게 감동을 주네. 시트가 그냥 얘 제가 투톤 컬러의 최고봉이라고 했죠. 투톤 컬러. 이거는 이제 가운데 계기판 디스플레이하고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싹 다 바뀌었는데 이거 전번에도 저희가 한번 ES 7세대 모델하고 바로 판매 끝났습니다. 그냥 바로 판매 끝났어요. 자, 여기 완전히 달라졌죠. 아까 6세대 모델 제가 지금 방금 보고 와서 기억이 많이 났는데 이 도어 같은 경우에도 되게 심플하게 많이 바뀌었고요. 약간 투톤 컬러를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은 했어요. 적용은 똑같이 동일하게 했는데 살짝 문양, 시트 문양이 좀 바뀌었고요. 조금 포지션이 좀 낮아졌다고 그럴까? 시트 포지션이 조금 더 밑에 하단 부분은 좀 내려간 느낌이 좀 나요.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어떤 안에 디스플레이나 이런 거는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외관에서 상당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외관에 이거 이제 도어 라이트도 딱 되어 있고요. 진짜 너무 이쁘죠? 자, 뒤 후면부 봅시다. 자, 후면부. 아, 6세대 모델과 차별점, 여러분들 딱 보시는 것처럼 약간 그 조금 더 날렵해졌고요. 거기에다가 조금 더 이 차량 같은 게 어디 있지?
어디 있습니까? 있네요. 조금 더 옵션이 조금 더 많이 추가가 많이 됐고요. 이건 럭셔리 플러스 모델이긴 한데 트렁크 공간이 확실히 더 넓어졌네요. 그래서 예, 확실히 더 넓어졌다.
오, 진짜 진짜.
그래서 트렁크 공간 확실히 더 넓어졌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이렇게 공구장비 이런 건 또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공간이 확실히 좀 더 넓어졌고요. 그리고 그냥 이쁩니다. 고급스럽고 이거는 그냥 딱 옆에 디자인 같은 경우 이거 색깔 컬러가 가까이 좀 비교해 주시겠어요? 여기 약간 벤츠 컬러고요. 이거 E 클래스 같네요. 자, 타이칸 컬러입니다. 좀 잘 나옵니까?
네.
컬러가? 컬러 색감이 잘 나와야 되는데 이게 완전 다릅니다.
하죠, 케이크.
이 컬러가 완전 다릅니다. 이게 보시면 이게 펄 들어간 게 예술입니다. 예술. 진짜 <laughs> 이게 딱 보시면 색감에서 이게 여러분도 옷 입을 때 그런 어떤 딱 고급스러운 재질은 딱 한 번에 보면 느낌이 나거든요. 예, 이 도장 같은 경우도 이게 전혀 그냥 완전 쌈마이 도장 막 이런 게 전혀 느낌이 안 나요. 자, 헤드라이트 컷 아까 6세대 모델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아우, 너무 괜찮죠. 안에 실내 타보시죠. 구독, 좋아요, 차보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동 끄면은 이런 식으로 블랙 아웃이 되고요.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계기판은 이렇게 계기판이 이렇게 가운데 쪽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센터 fascia 쪽 GV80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죠. 딱 타면서 기분이 좋아. 자, 그리고 원래 이제 센터 쪽에 요쪽에 이제 우리가 그게 있었잖아요. 그 이제 그 조절할 수 있는 거, 노멀 모드 할 수 있는 게 여기 있었잖아요. 여기 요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가 돼 있고요. 요 가운데는 조금 더 심플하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여기 상단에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차세 제어 장치가 요쪽에 들어가는 게 좀 특징이죠. 핸들은 똑같은 3포크 핸들인데 조금 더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됐네요. 뭐 차선 이탈 센서라던가 측후면 센서는 당연히 그 옆에 쪽에 있었잖아요. 요거. 근데 요거는 이제 정면 추돌 방지 센서에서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죠. 일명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모리는 똑같이 동일하게 1, 2, 3단계로 이렇게 요것도 똑같이 되어 있고요. 요쪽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파워 트렁크 버튼, 그리고 이런데 재질을 반대쪽까지 이어가서 볼게요. 요렇게 보면은 약간 나무 재질 아니에요. 대리석을 깎아 놓은 듯한 느낌도 좀 나고요. 전체적으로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연히 납니다. 이런 버튼들 보이세요? 뭐 라디오, 미디어, 책, 뭐 이렇게 트랙 같은 것도 이거 보면 이거 지금 오디오 이런 마감 체제도 그렇고 정말 마음에 드는 건요. 저는 파킹 브레이크가 여기 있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요. 버튼 시동도 너무 예쁘죠. 이게 가까이서 보면은 푸른빛 나면서 약간 반짝반짝 빛나고요. 통풍하고 열선은 이렇게 기존 거랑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석 리어 커튼도 당연히 이렇게, 요거는 이제 온도가 이렇게 1, 2, 3단계로 오토로도 돼 있네요.
요거는 좀 신기하네요. 그죠? 이것도 설정. 자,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이제 후석의 리어 커튼, 아까 말씀드린 후석 리어 커튼도 있고 조금 더 선명하게 좀 돼 있죠. 근데 이거의 좀 최단점 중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크게 안 돼.
터치가.
터치가 안 돼. 그게 좀 불편하긴 한데
와, 근데 디스플레이가 너무 짱이다.
디스플레이 너무 좋다. 그죠? 너무 좋다. 너무 괜찮다. 진짜 이 차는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상상의 이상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한번 타시는 분들이 다른 차를 다 바꿔가기가 힘들 정도로 차에 너무 편안하고 정숙하고 진짜 그냥 지금 현존하는 하이브리드 중에서는 얘가 그냥 전 최고인 것 같아요. 그냥 뭐 여러분의 생각과 또 다른 유튜버의 생각이 많이 다르겠지만 키는 이렇게 조금 더 신형키로 바뀌었죠. 이렇게 약간 기하학적 모양이죠.
네.
그냥 뭐 네모난 것도 아니고 동그란 것도 아니고 이렇게 좀 보여요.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자, 이제 여기도 계기판도 스포츠 모드와 이렇게 노멀 모드로 하면은 확실히 바뀌죠.
우와.
스포츠 모드 하면 이렇게 계기판이 확실히 바뀝니다.
우와.
이쪽에도 디스플레이가 바뀌고요. 여기는 이제 가운데는 아날로그 시계가 고급스러운, 예, 요거 그냥 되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 데려 블랙박스 요거 룸미러는 똑같네요.
네.
똑같고 썬루프도 똑같네요. 썬루프도 똑같아요. 썬루프도 똑같고 천장의 마감재가 좀 달라진 것 같네요. 그죠? 천장 마감재가 조금 더 그 재질 자체가 뭐 스웨이드까지는 아닌데 약간 톡톡한 느낌에 굉장히 좀 쫀쫀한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야, 이게 연비가 더 잘 나오네. 17.3 나오네요. F2. 이게 좀 더 잘 나온다. 85,000km 주행했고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이렇게 너무 괜찮다.
아, 너무 예쁘다.
이 센터 콘솔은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열렸잖아요. 여기 이렇게 좀 바뀐 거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또 시크릿한 공간에 뭐 컵홀더, 이렇게 USB, 그다음에 글로브 박스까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전부 다 또 가죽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다 가죽이에요. 여기 다 가죽입니다. 여기도 다 가죽입니다. 야, 진짜 가죽을 아낌없이 썼고요. 이런 데도 다 가죽이에요. 뭐 진짜 손에 닿는 부분마다 이 여기 저는 진짜 놀란 게 뭐냐면 손 안쪽에 한번 만져보시면 그 안쪽까지 다 가죽이거든요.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네, 그죠? 이런 거는 진짜 이놈 녀석들은 진짜 차를 <laughs> 어떻게 만드는 건지. 자, EV 모드 오토 홀드 당연히 지원 가능하고요. 엔진룸 보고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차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엔진 한번 보죠. 저희 뭐 벤츠도 많이 선전하죠. 하이브리드 다 들어가 있고요. 렉서스에서만 공식 거기서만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관리를 했다라고 하고요. 저는 요 차량도 괜찮고 여기 티타늄 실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Exclusive는 조금 더 옵션이 더 많이 추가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 좋으셨나요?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구독, 그리고 댓글로 행운의 숫자 3개 요번 주 마지막 상품권 하면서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할게요.